안녕하십니까. 황금스푼티비 황금스푼입니다. 저희는 지금 대전 건국카센터에 와 있는데요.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황금스푼 뒤에 칼을 대려고 왔습니다. 새 차인데 칼을 대려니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도 성형수술 제대로 돼가지고 좋은 차로 업그레이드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그 내용은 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뒷부분에 민자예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곳을 뚫어 창으로 만들 것입니다. 출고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칼을 대는 게 불편합니다. 마음이. 처음부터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많은 그래도 지금이라도 창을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됩니다. 이 작업을 해주는 것은 대전 건국카센터입니다. 자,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.
안에는 가상의 선이야. 야, 안으로 빼, 안으로. 안으로 빼. 아우, 씨.
네. 아, 이거 열여섯 개요? 아, 그러니까 그 나도 십 번하고 십 번. 아, 이거. 그, 제일 앞에는 잘라야 자바라 자바라 앞에 잘라야 되고, 잘라야 되고.
도와줬다. 말했다니까 물이 생각이 나네. 한 했어 그냥? 네. 내가 해줘도 해줄게.
어.
딸 거야 다시. 여기 약간의 유격이 있어도 안 맞는 거. 그래서 어려운 거라고. 실수하면 보기 싫게 땜빵을 해야 되잖아.
음.